소리가 들리는데? 시동 거는 소리가 들리는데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디서 시동 거니? 여기니? 자, 걸리지 않는 시동을 끊임없이 걸고 있어요.
Sam! I'm here.
Lara!
자, 얘들이 라라가 어떻게 왔는지 알면 정말 깜짝 놀랄걸.
Alex will be sorry he missed out on this.
Yeah.
Where is Alex?
Uh, heading over to the Endurance to grab some tools for Reyes.
Jonah, give the hoist a try.
This has gotta be our best chance, right?
자, 뭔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We've got to try.
I'm glad you decided to join us, Lara.
What can I do to help?
Help Jonah.
자, 저기서 힘쓰는 거 라라가 구십이고 조나가 십이죠. 자, 약한 척.
We'd be able to lift it more smoothly with some kind of block and tackle.
You're right. I should be able to fashion one from some pulleys.
There might be some on that rigging we can use.
도로레 찾으러 가야 하나?
I'll check it out.
Be careful, Lara.
자, 또다시 사서 고생을 하겠다는 우리의 라라. 자, 저쪽, 저기까지 어떻게 가냐, 저거.
I'm gonna see if I can get this gun working.
All right. I'll dismantle the setup and get the engine ready for the block and tackle.
어, 어떻게 가야 하니? 분위기 봐서는 또 완전 쇼를 해야 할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면 되려나? 어허. 어, 갈 수 있는 길이, 아, 저기 꼽으라고? 이용할 수 있는 게 지금 이거랑 이거랑 점프해서는 못 갈 것 같거든요. 화살을 꼽을 만한 데가 있나? 아니, 이건 아니고. 화살을 꼽을 만한 데가 없는 것 같은데. 자, 이쪽으로는 갈 수 있나? 자, 이쪽으로 못 가네요. 이쪽은 아니야. 그러면 이 화살을 주는 이유가 있을 텐데.
화살 꼽을 만한 데도 없고. 야, 처음부터 막히네. 이걸 어떻게 가야 돼, 이거. 이쪽 길이 아닐 수도 있어요. 저쪽으로는 가는 길이 없나? 이쪽 길은 아닌 것 같은데. 음, 갈 만한 길이 없어. 점프, 점프로 택도 없고. 화살이 저기 꼽히진 않을 텐데. 어, 보자. 아무리 봐도 여긴 아닌데, 가려면 다른 길을 이용해야 하나? 어쨌든 가는 위치는 저쪽이거든요. 자, 저기로 올라가서, 아, 저쪽으로 갈 수도 있겠다. 뭐야 너. 야, 멧돼지 마음에 안 든다 너. 마음에 안 들어. 깜짝 놀랐잖아. 늑대인 줄 알았어. 자, 헤드, 헤드샷 실패. 야, 돼지. 돼지. 어이, 자식들. 자, 길 찾다가 괜히 화풀이죠, 이거. 어쨌든 눈에 보이니까 잡읍시다. 저기 위로 가려면, 자, 저쪽 길은 아닌 것 같은데. 갈 수 있는 길이 이쪽으로 넘어가는 길도 없는데. 자, 이건 아니잖니. 야, 쌤, 너 뭐하니?
How much time will you need once we get the engine hoisted out?
Well, if Alex can get me that breaker bar, maybe a few hours. We can probably be ready to go by
자, 저기를, 아, 짜증나네.
갈만한 길이 없잖니. 갈만한 길이. 이게 있는 이유가 있을 텐데. 자, 여기 올라갈 수 있니 혹시? 아씨, 여기도 못 올라가. 아, 이 게임하고 처음으로 길 막혔어요 지금. 야, 이거 뭘 해야 하는 거지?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야, 답답하다. 어, 저건 뭐야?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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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요 요거? 어, 뭐가 있는데? 이건 아니잖아. 이거 뭐 쓸 수 있니 이거? 터트려? 빵하고 터트릴까? 자, 빵하고 터트렸어요. 뭐야 이거? 야, 이 난감하네. 길 막히니까. 갈 수 있는 곳이 없냐? 답이 없는데. 그냥 이 길로 쭉 가볼까? 안 가죠? 여기도 막혔어. 아, 이런 식으로 헤매는 거 안 좋아하는데. 자, 이쪽으로도 못 나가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자, 애꿎은 저 폭탄이나 터뜨립시다.
어, 뭘 해야 하는 걸까요? 뭐니 이거? 자, 이쪽 길이요? 자, 제대로 된 길을 찾은 것 같은데 느낌이. 자, 일단 느낌은 좋아요. 이 길, 이 길 같아요. 이 길이네. 아, 참. 진짜 이 길이었어.
Amazing. Portuguese. Looks to be early eighteenth century.
자, 이 길이었어. 자, 간단한 미션이죠. 도르래만 찾아오면 됩니다. 도르래만. 여기도 뭐 적들이 나오고 이러진 않겠지.
Sounds like they got guns.
아이씨,
I don't know. Let me think. Radio's been dead for hours. We're cut off, brother. What, what the hell are we gonna do?
바로 나오냐?
God damn it. Shut up for a second.
저기 바로 나와. 머리를 내밀어라. 자, 여기도 적이 있을 줄은 몰랐어요. 자, 이쪽으로 올라갑시다. 이쪽인가? 자, 이거 도르래 아니니? 도르래? 도르래 아니야? 자, 타이타닉 하러 갑니다. 타이타닉. 더 못 가니?
There it is.
어디, 어디 있는데? 어딨냐고? 자, 여기 더 못 갈 것 같은데? 야, 여기서 어딜 가라는 거야? 자, 여기서 뭘 해야 되는 걸까요? 올라오긴 했는데.
할 만한 게 없는데, 여기서. 뭘 해, 여기서 더. 아이, 또 빡치네. 저기 있는 건 알겠는데 뭘 하라고, 여기서. 자, 힌트를 좀 주세요. 힌트. 힌트 없니? 아, 나 여기 왜 올라왔니? 저쪽으로 뛰어야 하나? 저쪽으로 뛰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야, 라라가 암만 점프력이 좋아도 저건 아닌데. 여기, 여기까지 왔어. 와서 난 뭘 하면 되니? 내가 뭘 할까? 야! 야, 이씨! 죽은 거야? 뭘 해? 뭘 해야 되냐고. 아이, 짜증나네, 진짜.
Who the fuck on? Sounds like they got guns.
그냥 죽어, 얘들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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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아저씨. 내려와. 왜 이렇게 안 죽어? 옆집 보소. 자, 제가 해야 되는 건 뭘까요? 여기까지 와서 이쪽으로 넘어왔어. 아니, 또 할 게 없는데? 야, 툼레이더가 이렇게 불친절한 게임이 아니잖아. 자, 다시 올라가 봅시다. 떨어지면 죽고.
There it is.
저기에 뭐가 있다는 거야, 도대체. 이게 도르래니 설마? 이거 끊으라고? 야, 이씨, 장난하냐. 그나마 아까 그 생존 본능 눌렀을 때 최소한 그 반짝거리는 그건 해놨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좀 악의적인, 어, 제작자들아, 이거 좀 너희들 실수한 것 같다, 솔직히.
Shit! This thing's falling apart. Let's get out of here.
Where you are. Might be. Need help here!
안녕, 반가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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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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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었어?
We got her!
죽은 게야? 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여기서 많이 죽어나네, 오늘.
This thing's falling apart.
여기서 다 죽었어, 이씨. 죽어, 그냥. 야, 나와, 나와. 나와, 너, 너희들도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또 나와. 나와봐. 어, 내가, 내가 도와줄게. 어, 내가 도와줄게. 자, 도와줬어. 자, 쭉쭉쭉쭉쭉쭉. 쭉쭉쭉 가면 되겠죠, 이제. 자, 다시 되돌아왔어요. 분위기는 뭔가 좋지 않은데? 쟤들 안 보던, 안 보던 애들이 있어요. 아유, 안 보던, 안 보던 사람들이 있어요. 조나냐? 설마? 아, 조나구나. 미안해. 못 알아봤어. 자, 다시 왔어요.
Thanks.
자, 조나 인상이 별로 좋지 않은데.
Alex should have been back by now.
자, 어디서 총소리가 나는데. <laughs> 자, 자, 자신의 존재를 아주 강렬하게 알리는.
Jonah, help!
자, 뭐, 또 뭐니 또. 뭐가 왔어? 불안하게 왜 이래, 이거.
How many are there?
I don't know.
Are you hurt?
I couldn't see anyone.
많이도 끌고 왔다, 이.
Ah, must have scared them off. Feel like I've run for miles.
And you've barely broken a sweat.
Must be fitter than I thought.
You could have led them straight to us, like you did back at the palace.
자, 얘가 아무리 봐도
What?
That's not how it was, Lara.
첩자죠.
They, they, they caught me while you were getting Sam.
What the hell's this about?
They said it was the only way they'd let you and the others live. I, I tried to warn you.
We don't have time for this. Look, I don't know what the problem is between the two of you, and to tell you the truth, I don't much care.
I was only hoping that the...
Look, another word, and I swear to God, I'll start smashing that expensive dentistry of yours.
자, 일단 이를 불어버리고 하자.
Stop, stop, stop. If we fight amongst ourselves, then we lose.
You're right. Which is why this is not happening, okay?
I'm going after Alex. Where were the tools?
The engine room. Look, he can take care of himself, Lara.
Good. Then we'll be back soon.
자, 금방 돌아올 수 있다는데. 얘들은 하, 하나도 믿을 사람이 없는 것 같아. 믿을 만한 애들이 없어. 특히 저 간신배.
Lara, wait!
어우, 활 봐라.
Here, take this bow.
활 보소.
I've been saving it for you ever since I found it.
야, 아이씨.
It's powerful.
자, 무엇이든 뚫을 수 있답니다, 이제.
Can shoot an arrow into almost anything.
Thank you, Jonah.
자, 다 뚫어버릴 거야, 이제. 좋아요. 아유, 활 봐. 블링블링한데, 활이. 자, compound bow. 자, compound bow도 만들었고. 자, assault light. Assault rifle 만들었고. 자, 이제 찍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나요? 자, 도끼 전문가 찍어주고. 그리고 장비 업그레이드 할게요. 활. 활 업그레이드는 필수죠. 네이팜 활. 나머지는 다 업그레이드 했는 것 같고. 자, 활, 요, 요 놈이랑 요 놈 줄고기까지 업그레이드 했어요. 이제 활이 아니라 이제 이거 완전 뭐 shotgun 수준이야. 자, 이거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게, 자, 요거 남았는데, 총신덮개 남았는데 요거 나중에 업그레이드 할게요.